우리 상식에 벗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왜 이 돌산을 힘들게 오르고 있지? 기념사진도 찍고. 아이씨, 깜짝 놀랐네. 어, 뭐야 여기 되게 리얼한데요? 하늘이 더 파래졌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아마시아에 왔습니다. 제가 한 열여덟 시간을 이동을 해서 너무 피곤해요. 근데 경치를 보니까 피곤이 싹 가시긴 하네요. 아마 아마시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기가 유명한 도시는 아닌 것 같은데 뭐 말은 필요 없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떤 곳인지. 여기가 지금 아마시아 시내인데 이렇게 강을 따라서 호텔이나 카페들, 집들이 쫙 이런 분위기로 있어요. 분위기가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laughs> 여기 있는 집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집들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저는 이번에 터키 오기 전까지 아마시아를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구글에서 어디 갈까 계속 뒤져보다가 발견한 도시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터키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여기 정확한 위치는 터키 중북부 지역인데 도심 같은 경우는 충분히 걸어 다니면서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아무리 길어도 한 삼, 사십 분이면 끝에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시내 중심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무슨 새 한 마리가 있네. 아, 전화기구나. 와, 공중전화 진짜 오랜만에 본다. 뭐 물이 깨끗한 건 아닌데 이 색깔이 주변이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야, 여기 모스크 첨탑도 보이고. 여기가 밤이 되면 조명들이 쫙 켜지면서 되게 멋있어진대요. 이따 저녁까지 한번 기다려 보려고요. 야, 국내 관광객들도 꽤 많구나. 야, 신랑 신부 기념사진도 찍고. 와, 바람 장난 아니게 분다. 이 아저씨는 낚시하는 건가? 맞네. 와, 여기는 데이트하러 나오기 진짜 좋을 것 같겠다. 약수물 발견. 저기 끝에 보시면 여기가 아마시아 칼레시, 아마시아 성이에요. 저 성채까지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와, 저 산중턱에 있는 건 뭐지? 제가 사실 오늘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버스를 오래 탄 것도 탄 건데 버스 터미널을 가려고 이제 갔는데 버스 터미널을 가니까 거기로 오는 게 아니래요. 지도에 없는 어떤 곳으로 가야 버스를 탈 수 있대요. 그러니까 터키의 이 소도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열하면 정말 끝이 없는데 그거 다 나열하면 여행 못하죠. 그래도 참아가면서, 그래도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참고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불평은 안 하려고 했는데 불평을 할 수밖에 없네요. 아, 소도시 여행은 말이 안 통하니까 너무 어려워요.
우리 상식에 벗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스크림은 맨날 보는데 한 번을 안 먹네 진짜. 여기는 그래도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머무는 숙소도 그렇고. 와, 또 알 수 없는 위인들이다. 야, 랜드마크. 사진에서 본 거랑 백 퍼센트 똑같다. 느낌도 똑같아요. 여긴 돌고래 공중전화네. 아마시아가 사과가 유명하대요. 사과 기념품이 있네. 와, 배도 있네. 절대 안 타야지. 아, 여기 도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괜찮네. 옥수수도 진짜 자주 보는데 한 번도 안 먹었어요, 터키에서. 별로 안 좋아해서. 와, 우리가 아는 버거킹 건물 맞나? 완전 다르네. 와, 여기 사람들 다 앉아있네. 여기가 중심지인가 봐요. 아, 저 시계탑 랜드마크. 아, 또 유명하신 그분의 광장이구나. 물이나 먹자. 네. 터키 여행하면서 그나마 다행인 게 터키어가 로마자로 되어 있어서 그나마 읽을 수 있다는 거. 까르푸도 있네. 아, 우리나라에도 까르푸 아직 있나? 와, 튜브도 있네. 모터가 달린 튜브. 계속 저기서 앉으라고 손짓을 해요. 근데 절대 안 앉아요. 왜? 가격이 없기 때문에 메뉴에. 이 시계탑이 있는 여기가 저녁에는 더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어우, 모처럼 또 마음에 드는 여행지 와서 기분이 좋네요. 이제 아마시아에서 한 사 일, 오 일 정도 더 있다가 어디로 갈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거, 저 혼자가 관광객이 아니라 좋아요. 그래도 아직 뚫어져라 쳐다보긴 하지만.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 분위기가 터키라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저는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는데. 깜찍하다. 아, 이쪽에도 거리가 있구나. 와, 역시나 멋있는 저 첨탑. 여기 나름 유명한 식당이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자, 메뉴가 나왔는데 뭐 먹냐?
제가 한국에선 양파를 안 먹는데 케밥 먹을 때는 항상 먹어요. 와, 진짜 모처럼 너무 잘 먹었어요. 역시 평점 높은 집은 다 이유가 있다니까. 아, 아직 해가 지려면 멀었는데 지금 들어가긴 너무 이른데. 아이고, 좋다. 분위기 너무 좋다. 여행의 즐거움이라는 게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돌아다니고 먹고 자고 하는 거. 제가 저녁까지 영상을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잠을 하나도 못 자서 저녁 영상은 다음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아, 동상은 진짜 잘 만들었다. 오늘 아마시아 두 번째 날인데요. 날씨가 좀 흐려서 박물관 갔다가 한번 성채에 갈 수 있으면 가볼게요. 아, 날씨가 흐리니까 하늘이 예쁘진 않은데 되게 시원해요. 한 이십오 도 될라나? 아, 해가 안 날 때 이렇게 운치가 있을 때가 있구나. 해가 많이 안 나니까 돌아다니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 박물관 가는 길이에요. 미니어처 박물관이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긴가 보다. 딱 보니까. 야, 입구는 완전 꽃밭이네. 티켓을 사야지. 가격이 없어? 들어갑니다. 칠 리라. 뭐야, 이게 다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박물관이라 그래서 되게 큰 줄 알았는데 그냥 이 홀 안에 요게 다예요. 지금 보이시는. 그래, 아마시아가 천구백십사 년에는 이런 모습이었다. 에어컨이나 쐬고 가자. 아, 진짜 볼 거 없네. 괜히 왔네 여기. 다른 박물관 가볼게요. 모스크는 멋있긴 하다. 좀 더 큰 박물관으로 가보자. 와, 정원은 진짜 예쁘게 해놨네. 와, 이 나무는 뭐야? 이 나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뭔 나무지? 나뭇잎 나무인가? 터키는 횡단보도 없는 데가 많아요. 타이밍 잘 잡아야 돼요. 박물관 찾았다.
들어갑니다. 와, 뭐야 이거. 화석이네. 야, 암모나이트도 보이고. 이 알 수 없는 돌들. 야씨, 깜짝 놀랐네. 와, 이거 청동인 것 같은데요? 아, 한국사 공부할 때 생각나네. 이거는 철기시대 때. 아, 이게 철기시대 때 그, 그것들이구나. 야, 이거는 로마 시대 때 거. 이게 다 비슷비슷한데? 와, 비잔틴 제국 시대 때 돈들이네. 와, 판타지에서만 보던 그런 책 같다. 열면은 이 세계로 들어갈 것 같아요. 야, 이건 오스만 제국 시절의 돈이래요. 지폐도 있구나. 야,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와, 이 층에는 무기가, 어, 이거 포람 아닌가? 와, 이거 메이스. 이거 단검인가? 와, 총들이, 야, 와, 무슨 게임 속에 나오는 반지 같아요. 어, 뭐야 여기. 이거는 되게 리얼한데요? 와, 미라가 되게 적나라하다. 야, 우리도 언젠가 이렇게 되겠지? 아, 이 미라는 아나톨리아의 그 지배자였구나. 방금 봤던 그 미라가 이 사람이래요. 이거 만지면 촉감이 어떨까? 그냥 나무 같을까? 다 본 것 같네요. 이제 나가봐야지. 기념품들은 패스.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지금 저 꼭대기에 국기가 펄럭거리는 데를 올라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야, 화단 하나는 진짜 잘 꾸며놨다. 와, 여기 발 씻는 데도 있네. 와, 해가 나기 시작했는데 하늘이 더 파래졌죠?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곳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찾아봐야죠. 자, 등산 시작. 야, 계단이 끝이 안 보이네. 아, 왜 등산을 시작하니까 해가 나오지? 와, 이게 보이네, 올라오니까. 카페는 공짜 입장? 계속 올라가자. 아, 포기하면 안 돼. 내가 왜 이 돌산을 힘들게 오르고 있지? 와, 경치는 죽이네. 올라온 보람이 있어요. 야, 이게 그 무덤인가? 아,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다 올라왔다고 믿고 싶어요. 아, 막혀 있어서 다행이다. 아, 아, 지금 올라오느라 땀이 장난 아니에요. 어, 범벅이네, 범벅. 내려갑시다. 아이고, 좋아라.
여기가 진짜 말 그대로 돌산이에요. 나비가 산뜻하게 나네. 와, 한가롭게 배를 타는구나. 이야, 음악까지 나오고. 와, 고양이 대박이다. 나 쳐다보네. <laughs> 사실 제가 박물관도 두 군데 가고 저기 꼭대기도 한번 올라갔다 왔거든요. 이 동네, <clears throat> 이 동네에서 볼 거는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오늘 아마시아 둘째 날 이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